정보 톡톡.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찾아 소개드리는 정보톡톡. 오늘은 수족냉증의 여러 원인들을 살펴보고 어떻게 다스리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날씨가 추운 겨울이 되면 얼굴, 귀, 손, 발 등 온몸이 쉽게 차가워집니다. 그런데 특히 유독 손, 발만 얼음처럼 차가운 분들이 있죠. 게다가 많이 춥지 않을 때도 손발이 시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수족냉증이라고 하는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인데요. 장갑을 끼고 외투 주머니에 손을 넣어도 두툼한 양말을 두세 겹 신어도 속수무책입니다. 심지어 잠자리에 이불 속에서조차 발이 시려서 양말을 신지 않으면 안 될 정도죠. 이런 증상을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수족냉증을 그대로 방치할 경우에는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발이 유난히 차가운 분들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 수족냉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수족냉증의 원인들은 무엇 무엇이 있는지부터 살펴볼까요? 수족냉증은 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할 때 잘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관이 쉽게 수축되는 겨울철에 가장 많이 나타나죠. 날씨가 추워지면 열을 안 뺏기려고 혈관이 수축되기 때문에 심장에서 먼 손과 발이 먼저 시리게 되는 겁니다. 수족냉증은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자주 보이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여성이 남성보다 1.5배 많았습니다. 임신과 출산, 폐경을 경험하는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호르몬 변화가 크기 때문이라는군요. 호르몬이 변동하면 교감신경 반응이 예민해져서 혈관이 수축되는 거죠. 그래서 갱년기 여성은 물론이고 생리 전후로 호르몬 주기가 바뀌는 젊은 여성도 수족냉증을 많이 호소합니다. 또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지방은 많지만 근육이 적은데요. 혈액순환을 돕는 근육이 적으니까 혈액이 손과 발까지 돌기 힘듭니다. 따라서 운동을 통해서 지방을 태우고 근육량을 늘리면 손발이 좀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수족냉증은 특정한 질환이 원인인 경우도 많은데요. 비정상적으로 말초혈관이 수축하는 레이노병, 신경이 눌리는 손목 터널 증후군, 호르몬 분비가 줄어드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류마티스 관절염, 목, 허리 디스크, 말초신경염, 소모성 질환인 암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렇게 여러 질환들이 수족냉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손발이 너무 차다고 느껴진다면 혈액순환 문제로 인한 일시적인 수족냉증인지 질환으로 인해 생긴 수족냉증인지를 구분해서 치료받아야 합니다. 질환에 의한 수족냉증인 줄 모르고 혈액순환 개선제나 영양제만 복용한다면 해당 질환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 원인이 달라도 증상은 비슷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수족냉증의 원인들을 살펴봤고요. 이제 수족냉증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알아보죠. 손발뿐만 아니라 몸 전체를 따뜻하게 하시고요. 두꺼운 옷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게 좋습니다. 겨울철 외출할 때는 귀마개, 목도리, 장갑 등을 활용해서 추위로부터 대비를 단단히 하시고요. 세수나 설거지 등 물을 사용할 때는 따뜻한 물을 사용하세요. 또 스트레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심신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대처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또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므로 금연을 꼭 해야 하겠고요. 피임약, 편두통약, 심장약, 혈압약 등도 피하세요. 날이 너무 추운 날은 외출을 삼가하는 게 좋겠고요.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은 전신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잘 때는 손과 발이 이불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잘 덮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거나 반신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요. 반신욕은 41도에서 42도로 물 온도를 맞춰서 20분 정도 하면 적당합니다. 대부분 실천하기 쉬운 보편적인 방법들이니까 꼭 실천하시고요. 결론적으로 증상이 심한 수족냉증일수록에 추위를 피하는 것이 증상을 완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울러 수족냉증에 좋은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리죠. 첫째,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인삼. 인삼을 한 번이라도 드셔보신 분이라면 인삼을 먹은 후에 몸이 따뜻해지는 현상을 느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인삼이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인삼은 수족냉증 환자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에 속하고요. 주로 손발이 자주 차가운 수족냉증을 가진 분들은 인삼차를 자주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인삼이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인삼에 많이 함유된 사포닌이라는 성분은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균작용을 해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동의보감에서도 인정한 생강. 동의보감에 기록된 생강을 살펴보면 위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식욕을 돋우고 소화를 돕는 작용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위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소화가 촉진되면 몸에서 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신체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 기능을 해서 몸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이런 효능은 수족냉증을 치료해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 해열작용도 가지고 있어서 추운 겨울철 감기 기운을 예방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오한이나 목의 통증, 감기 기운이 있다면 생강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특유의 매운맛으로 수족냉증의 효과 만점인 계피. 녹나무과의 껍질을 말려서 만드는 계피는 특유의 매운맛과 독특한 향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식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수정과를 만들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생리통이나 감기에 효과가 탁월하다고 나와 있고 항균작용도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계피는 몸의 냉기를 없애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는 생강처럼 위의 점막을 자극해서 소화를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요. 신경을 흥분시키는 작용을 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그러니까 평소 계피차를 즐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넷째, 혈액순환에 좋은 마늘. 항암식품으로 유명한 마늘은 수족냉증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은 대체적으로 따뜻한 성질이어서 대체적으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 효과가 좋은데요. 마늘을 섭취하면 혈액순환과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요. 또한 장 건강과 고혈압, 변비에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족냉증뿐만 아니라 배가 차가운 분, 노폐물 배출이 잘 안 되는 분 등이 드시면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식습관에 대해서 덧붙여 강조하자면 평소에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고 혈관에 동맥경화를 가져올 수 있는 고지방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고등어, 꽁치, 연어 등의 어류나 견과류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수족냉증을 완화하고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정보톡톡 오늘은 수족냉증의 여러 원인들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좋은지를 알아봤습니다.